안녕하세요. 롤의 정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롤의 정리라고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우리 접선의 방정식을 다 배운 상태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인데 이런 거에 y는 fx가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a, b에서 미분 가능하다. 자, 뭐 이런 상태에서 FA가 FB랑 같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은 이럴 때 F'C는 0을 만족하는 C가 열린 구간 a, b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얘기야. 아, 선생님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은 한번 뭐 이렇게 한번 해보지. 자, A랑 B랑 이렇게 있고 함수값이 지금 같아요. 지금 맞죠? 이 두 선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 평균 변화율은 지금 0이 되겠다. 그렇다면은 여기에 대고 우리가 미분 가능하게 그어 볼 건데 내가 어떻게 긋든 여러분들이 긋든 누가 긋든 응? 무조건 기울기가 0인 접선을 가질 수밖에 없게 그을 수밖에 없겠다 라는 게 롤의 정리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뭐 꼭 해보세요. 이거 뭐 절대로, 그렇죠? 둥글게 그어서 0이 안 나오게, 그치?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을 때. 맞죠? 내가 이렇게 뾰족하게 긋는 게 아닌 이상은 절대로 그렇게 할 수가 없다. 근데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이런 건 안 되겠다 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롤의 정리에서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 아, 양끝값의 함수값이 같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고, 첫 번째로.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prime C는 0을 만족하는 C를 여기서 찾아주자. 열린 구간에서 찾자. 닫힌 구간이 아닌 열린 구간에서 꼭 찾아주자 라는 얘기예요. 맞죠? 그래서 이런 정도를 알면 되고요. 자, 평균값 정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평균값 정리는 롤의 정리를 좀 더 확장시킨 거죠. 그렇죠? 여기서 근데 뭐 증명법 같은 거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도 있는데 뭐 그거를 뭐 여러분들 여기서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시간이 없잖아요. 여러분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선생님 이렇게 해주고 여러분들 뭐 이런 정리 같은 게 시험에 나온다고 한다면은 미리 얘기를 해주시거나 하겠죠. 그렇죠? 그럴 때 대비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y는 fx가 역시 마찬가지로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a, b에서 미분 가능할 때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를 가지는 그 C가 반드시 이러한 이걸 만족하는 C가 열린 구간 A, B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자, 이 말은 과연 무슨 말인가 해볼게요. A가 있고 B가 있고 그들의 함수값이 존재합니다. 자, 그랬을 때 평균 변화율은 약 이 정도가 되겠고요. 맞죠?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둥글게 또 한번 그려볼게요. 그렇다 뭐 이렇게 그려본다면 뭐야, 이 파란 선과 평행한 접선이 안 나오게 할 수는 없다는 얘기지, 그치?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겠고, 자, 이런 것들이 이러한 C가 적어도 하나 존재를 할 수밖에 없겠다. 내가 어떻게 그려도 하나 정도는 존재할 수밖에 없겠다 라는 게 평균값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롤의 정리는 평균값 정리에서 평균 변화율이 0일 때죠. 그렇죠? 맞죠? 평균값 정리에서 평균 변화율이 0일 때, 율이 0일 때를 의미한다는 얘기죠. 맞죠? 자, 그래서 가장 간단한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아마 이런 문제가 있다 만약에 그랬을 때 A랑 B랑, A가 있고요, B가 이렇게 있어요. 자, 그랬을 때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의 개수를 우리가 물어본다 라고 한다면 딱 이런 식으로 그 평균 변화율이 있죠, 그쵸? 그래서 이 평균 변화율과 동일한, 그치, 접선의 기울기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있겠다. 그래서 여섯 개다 라는 거. 이 정도의 문제가 기본적으로 나오면 맞춰야 되는 문제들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간단히 또 정리를 뭐 할 수도 있지만 실강처럼 그렇게 뭐 반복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면 되니까요. 롤의 정리는 FA는 FB일 때 이렇게 prime C가 0인 걸 만족하는 C가 열린 구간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래서 롤의 정리에서 이 부분 중요하게 생각하시고요. 평균값 정리는 평균 변화율을 구하고, 문제에서는 평균 변화율을 그냥 구하고, 아, 그거랑 똑같은 F랑 C를 찾아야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맞죠? 평균 변화율을 구하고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더 확장을 시켜볼게요.
확장이라기보다는 문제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하나 낼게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요. f prime x가 만약에 2라고 합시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런 걸 한번 물어본다고 할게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fx 플러스 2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2. 자, 요거를 여러분들에게 물어봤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평균 변화율의 위에 부분이랑 되게 비슷하니까, 그죠? 비슷한 게 아니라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얘는 그냥 써주고요. 그 다음에 아래 부분을 평균 변화율로 맞춰줍시다. 그래서 어떻게 x 플러스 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로 맞춰주고 원래대로 돌려놓으려면 4가 되겠죠. 맞죠? 자, 이러면 원래 식이랑 똑같아지죠? 맞죠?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이것의 의미는 닫힌 구간 x-2, x 플러스 2에서의 평균 변화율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 친구랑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델타 x 분의 델타 y라고 한다면 얘랑 똑같은 f prime c가 열린 구간에 이 만족하는 c가 열린 구간에 존재한다는 얘기고, 자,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4f prime c라고 바꿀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x가 무한대로 간다면 이 열린 구간 자체도 점점 점점점 오른쪽으로 갈 것이고, 그에 따라서 열린 구간 사이에 끼어 있을 수밖에 없는, 그치? 여기와 여기 사이에 끼어 있을 수밖에 없는 c도 점점 점점점 무한대로 갈 수밖에 없겠다는 얘기지, 그치? 무한이 커진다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겠고, c가 무한히 커지고 4f'(c로 바꿀 수가 있겠고, 자, 여기서는 그러면 간단하게 또 c를 x로 바꿔줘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때 2로 수렴하기 때문에 정답은 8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문제들이 있죠. 그렇죠? 교과서에서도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둬야 되겠다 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 역시 근데 평균 변화율과 prime C가 같다. 이런 거를 전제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는 자, 문제 설정 같은 게 있겠죠. y는 fx는 뭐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렇죠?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고, 뭐 아까도 이런 조건이 있긴 있었어야 되겠지, 그치? 그랬을 때 f'(x가 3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했을 때 f2가 5일 때 f5의 최대값을 우리 보고 구하라고 한다라고 해봅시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 평균값 정리를 배웠잖아요. 그쵸? 평균값 정리를 배웠으면은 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아, 그러면은 평균 변화율이 랑 똑같은 f'c가 있겠고, 이 f'c는 f'x랑 이렇게 병행이 될 거야. 이런 식으로. 그쵸? 아, 그러니까 이런 평균 변화율을 미분계수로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자, 그랬을 때 일단은 평균 변화율을 볼게요. 자, 5-2 F5-F2라고 합시다. 자, 이것과 똑같은 f'c는 이 열린 구간 내에 존재를 하겠죠. 그렇죠? 하지만 그 열린 구간 c는 역시 f'x의 일종이기 때문에 3보다는 작거나 같을 거야. 아무리 해도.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면은 우리 여기다 f2는 5이기 때문에 대입을 해줘서 구할 수가 있겠죠. 맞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해줄 수 있다는 얘기고, 이거를 조금 뭐 이렇게만 보면 너무 퍽퍽하니까 2랑 5가 있는데 F2는 5래요. 그렇죠? 근데 여기 x 증가량은 3이죠. 그렇죠? 자, 그럼 y 증가량, 그러니까 y 증가량은 아무리 높아도, 그렇죠? 9가 될 수밖에 없죠. 왜냐면은 평균 변화율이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게 최대가 되겠다라는 얘기지, 그치? 자, 그래서 그걸 이용하자면은, 그치? 우리가 최대값은 뭐가 되냐면은 5에다가 9를 더한 14가 된다는 얘기죠. 맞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아, 그래서 우리는 평균 변화율과 미분 계수, 맞죠? 이게 같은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평균값 정리다 라는 것 정도 알아두시면은, 그렇죠?
연결을 시켜주는 거, 그렇죠? 이게 뭐 아예 같다라기보다는 서로 연결을 시켜주는 거, 그렇죠? 그런 게 평균값 정리라는 걸 우린 알면 되겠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모의고사 정도 되면은 좀 더 심화적으로 다른 사이값 정리와 연결이 되는 것도 있겠지만 일단은 개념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학 공부하기 힘들 텐데 그래도 여러분들의 수학 공부에서 수학의 빛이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